말씀으로 세상을 여는 아침 동행입니다. 갑자기 왕의 얼굴이 두려움으로 창백해졌습니다. 그는 타오르는 화염을 주시하다가 그의 모사들에게 돌아서서 묻기를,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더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기를 왕이여 옳소이다 하였습니다. 그러자 왕은 부르짖기를, 내가 보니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는데 상하지도 아니하였고 그 넷째의 모양은 하나님의 아들과 같도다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인류에게 나타내실 때 보이지 않는 능력이 그 사람들의 심령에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무한하신 분과 함께 있음을 느끼게 됩니다. 하나님의 위엄 앞에서 왕과 귀족들은 떨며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모든 권세 위에 존재하신다는 사실을 인정합니다. 뉘우침과 부끄러운 생각에 왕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라, 이리로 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말에 순종하여 많은 무리들 앞에 아무런 해를 입지 않은 채로 나타나게 되었는데, 그들의 의복에서는 불에 그슬린 냄새조차도 나지 않았습니다. 이 기적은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뚜렷한 변화를 일으켰습니다. 그런 허식을 위해 세워진 큰 금신상은 잊혀지게 되었습니다. 그 왕은 이 사람들의 하나님을 거스려 말하는 자가 있으면 사형을 당할 것이라는 법령을 발표했는데, 이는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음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들 세 히브리인들은 진정한 성결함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의 원칙은 결과를 달아보기 위하여 멈추지 아니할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가 만일 이 일을 행하면 사람들이 자기를 어떻게 생각할까라든지, 자기가 저것을 행하면 세상에서의 자기 앞길에 어떤 영향이 미칠까라고 묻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들이 하는 일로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하기 위하여는 하나님께서 무슨 일을 하기를 원하시는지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으로 알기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당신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의 마음과 생애가 신령한 은총에 의해 지배를 받고 또 그들이 세상에서 타올라 비추이는 빛이 되도록 충분한 준비를 하셨습니다. 이들 성실한 히브리 청년들은 본성적으로 위대한 재능을 소유했었고 최고의 지적 교양을 받았으며 이제는 존귀한 지위를 획득하였으나 이 모든 사실들로 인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능력은 하나님의 은혜에 거룩하게 하시는 가마에 굴복되었습니다. 그들은 확고한 성실성으로 암흑 가운데서 그들을 불러내어 당신의 기이한 빛으로 인도하신 하나님께 찬송을 돌렸습니다. 허다한 무리들 앞에서 그들을 놀랍게 구원하신 그 구원 가운데 하나님의 능력과 위엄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극렬한 풀무불 가운데서 그들 곁에 계셔서 당신의 영광스러운 임재를 교만한 바벨론 왕으로 예수님 외에는 그렇게 하실 분이 없으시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셨습니다. 하늘의 빛이 다니엘과 그의 친구들에게서 계속 비쳐나와 그들의 동료들이 자신들의 성품을 고상하게 하고 그들의 성품을 미화시키는 믿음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의 신실한 종들을 구원하심으로써 주님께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권위를 짓밟는 모든 지상의 권세들을 진압하시고 멸망시키리라는 당신의 주장을 선언하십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하나님, 어떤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믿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진 다니엘의 세 친구의 그 믿음을 우리가 갖게 되길 원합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생활의 어려움, 환경의 어려움으로 우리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오히려 더욱 굳건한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힘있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